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요, 촉이 좋은 사주, 흔히 저희가 촉이 좋다 이런 얘기들 하잖아요. 촉이 좋은 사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 대단히 좀 단순한 메커니즘이에요. 음, 목하고 화는요, 양의 기운이고요. 금하고 수는요, 이제 음의 기운입니다. 자, 이 양의 기운은 이제 활동하도록 해주는 거고요. 음의 기운은 이제 생각을 하도록 해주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음의 기운이 발달되신 분들이 사실은 촉이 좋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요, 어, 남자분들은 기본적으로 양의 성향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여자분들은 기본적으로 음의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벌써 성별에서부터 좀 갈리죠. 남자보다는 대체적으로 여자분들이 촉이 더 좋다. 네. 그래서 그 뭐 여자의 촉을 무시하지 말아라, 뭐 이제 이런 얘기들 여러분들 들어보셨죠? 그게 아주 틀린 말은 아니라는 거죠. 명리적으로 봤을 때에도 여자분들이 기본적으로 음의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 어떤 무속인 분들 보시면요, 무속인 분들 보시면은 여자분들이 사실은 압도적으로 많죠. 그 이유도 어, 여자분들이 기본적으로 음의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금하고 수가 음의 기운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어, 수가 그런 직접적인 촉과 관련된 역량을 담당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내 사주에 수가 전혀 없는데도 촉이 좋으신 분들 계세요. 이제 그분들께서는 어, 제가 조금 이따가 이제 이야기 진행하면서 말씀드릴 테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아, 근데 이게 실망하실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촉이 좋으신 분들은요, 요상한 꿈들도 많이 꾸시거든요. 막 진짜와 비슷한 꿈, 그리고 어, 한밤중에 어디서 뭐가 보였는데 친구들은 안 보인다 그러고 나만 보이고, 또는 어제 꾼 꿈 오늘도 또 꾸고 내일도 또 꾸고, 막 예지몽 같은 것도 좀 꾸고요. 네, 이제 그런 일들이 좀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게 마냥 좋다 이렇게만 이야기할 수는 없겠고요. 자, 하나하나 한번 볼게요. 천간에서는요, 임수하고 계수가 그 역할을 담당하겠죠. 어, 임수하고 계수가 있다고 무조건 촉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저희가 흔히 이야기하는 촉이 좋아질 수 있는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겠어요. 그리고 지지에서는요, 지지에서는 자수하고 해수가 그 역할을 담당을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지장간도 있겠죠. 지장간에서도 마찬가지로, 지장간에서도 마찬가지로 임수하고 계수가 그 역할을 담당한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 있겠고요. 뭐 지지에 있으시든 지장간에 있으시든 천간에 있으시든 뭐 이제 이런 것들은 전혀 상관이 없으세요. 자, 그러면 이 글자가 있는데 이 글자가 그냥 가만히만 있다. 그럼 어찌 보면은 정체되어 있는 물이다 라고 볼 수도 있겠어요. 정체되어 있는 물이다. 자, 결국에 이 물이 결국에는 촉의 유전자라는 거죠. 촉, 느낌. 네. 아, 그리고 그 이유는요, 어, 목하고 화는, 그리고 금까지도 눈에 보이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거고요. 저희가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것들이에요. 목은 시작이고요. 화는 팽창이고요. 금은 그 결과이거든요. 그런데 수 같은 경우는 저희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죽어있는 자들의 것이다. 죽은 자들의 세계다. 무섭죠? 네. 어흥. 네. 죽은 자들의 세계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물이 이렇게 있으신 분들, 뭐 개수를 떠나서 천간의 임계수, 지지에 자수, 해수, 그리고 지장간에 임수하고 계수가 있으신 분들, 네, 뭐 이렇게 따지면은 뭐 지장간에 임수하고 계수가 있으신 분들은 좀 더 종류가 많아지죠. 뭐 신금도 있겠고요. 뭐 진토도 안에 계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더라요? 네, 축토도 있겠고요. 어, 어, 또 뭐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임묘진, 사, 오, 미, 신, 네, 신, 유술, 해, 해 나왔고, 자, 축, 아, 네, 다 썼네요. 지장간에 이제 임계수가 있으려면은 또 이렇게 있으시면 되는 거고요. 지지에. 자, 그런데요. 제가 정체된 물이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 얘를 흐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흐르게 하려면요, 금이 와야 되겠죠. 금이 오면은 이 정체됐던 물이 쫙 흐르게 됩니다. 그럼 촉이 강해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사주 구성에 금의 왕인 유금을 이렇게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그 옆에 수의 왕인 자수를 이렇게 가지고 계시다. 그럼 저희가 이 자유귀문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자유파라고도 얘기를 하지만, 이런 형태가 있으시다면은 이분은 어, 꿈도 자주 꾸시고, 어, 좀 요상한 꿈이죠. 신기한 꿈도 자주 꾸시고 이상한 현상도 좀 체험하실 수가 있으신, 그리고 또 촉이 좋으신 그런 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네. 그런데 이제 다른 경우들이 또 있어요. 어떤 경우가 있냐면요, 수가 없어서 오히려 수를 대단히 갈망하도록 돼 있는 사주들이 있단 말입니다. 대표적인 게 미월생이죠. 또는 사주에 미토가 많다.
자, 이 미토라는 거는요, 대단히 뜨겁습니다. 그리고 내 사주 구성에 수가 있든 없든을 떠나서요, 이 미월생 같으신 분들은 수를 갈망하게 돼 있어요. 너무 뜨거우니까요. 식혀주는 거를 원한다는 거죠. 어, 이게 이제 내가 실제 성격적으로 뭐 촉을 갈망한다 이런 뜻은 아니고요. 어떤 유전자적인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일운에서도 뭐 월운에서도 그리고 세운, 대운에서도 수라는 건 계속 들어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시운에서도, 시운에서도 수는 들어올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려 이런 형태가 되어 있을 때 아주 뜨거운 기운들이 있을 때 수가 들어오게 되면은 또 그러한 촉이 발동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그래서 이제 나온 게 인미귀문이죠. 인미귀문. 갑자기 확 치고 올라오는 양기와 그리고 대단히 뜨거운 미토가 만났을 때 요 안에서 병화가 확 치고 올라오죠. 그리고 미토 같은 경우는 원래 뜨겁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요 둘이 이렇게 만나버리게 되면요, 자연스럽게 수를 갈망한다. 그러면 이제 미토, 뭐 특히 미월생이신 분들은, 미월생이신 분들은 그러고 보니까 올해가 임인년이잖아요. 그럼 인미귀문이 형성이 되면서 촉이 예리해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촉이 예리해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배운 거를 조금 또 응용을 한번 해볼까요? 응용을 해보면요, 이제 이런 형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여자분인데 정유일주다. 정유일주다. 그리고 뭐 여름에 태어났다, 오월에 태어났다, 뭐 그냥 이렇게 해볼까요? 자, 그리고 수는 어디에도 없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낮 시간에 태어났다, 뭐 미시에 태어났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더운 사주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상태에서 경자년이 됐다. 자, 그러면 여기서 수가 오면은 크게 키워주려고, 크게 키워주려고 준비하는 애가 이렇게 있죠. 그러면 운에서 이렇게 자수가 들어왔을 때 금생수가 강하게 일어난단 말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런 사주 구성이 있으시다면은 사주 자체가 여름이죠, 낮 시간이죠, 덥네요. 더우니까 이 수를 갈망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경자년이 되었을 때, 경자년 특히 이제 여름 넘어가면서 이 자수의 기운이 점점점 세진다. 그러면은 아, 앞서 말씀드렸던 자유귀문이 이제 발동되시겠죠. 남들보다 더 강하게. 이렇게 되면은 이때부터 막 이상한 꿈도 꾸시고, 어, 막 여러 가지 현상들, 어, 내가 이해할 수 없었던 현상들도 보이기 시작하고요. 어, 그게 아니더라도 꿈속에서 이제 예지몽, 코코몽이 아니라 예지몽 같은 거를 막 꾸게 되시는 거예요.
기분이 깨림직한, 또는 뭐 대단히 기분이 좋은, 그래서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해줬는데 그게 실제로 맞아버리게 되는 그런 현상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은 그 촉이 강한 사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사주 전체적인 형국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아, 이제 종합을 해보자면요. 임계수, 그리고 지지에서는 어, 임목이랑 미토, 어, 이 둘이 함께 있거나 둘 중에 하나만 있으신 분들은 나머지 하나의 글자가 왔을 때, 네. 그리고 자수, 유금, 얘네들은 둘이 같이 있어도 되고 하나만 있어도 되고요. 그리고 축토, 그리고 진토, 그리고 신금. 신금도 안에 임수가 있죠. 진토는 안에 계수가 있고요. 그리고 축토도 안에 계수가 있습니다. 네, 물론 요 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 좀 많이 달라지게 돼요. 경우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게 되고요. 결국에 이 모든 현상들이 제가 이렇게 적어 놓기는 했지만 이 모든 현상들이 이 수, 요 안에 있는 이 수, 수에 대한 일종의 화학 반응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 수에 대한 반응이 일어날 때 우리는 소위 얘기하는 촉이 좋아진다. 그래서 제가 이제 상담할 때 보면요, 요런 글자들 있으신 분들이 있죠. 항상 이제 그런 말씀하세요. 다른 데서 사주 보고 왔는데 무속인 팔자라고 했다. 그리고 뭐 신점을 보러 갔, 갔는데 아, 신내림을 받으라고 했다. 특히 이제 여자분들이, 여자분들, 여자분들이 유, 이 글자가 있으면 이제 그 말씀을 특히 이제 많이 들으시더라고요. 자, 요 글자. 근데 이제 자, 요 글자가 있으면은 뭐 남자 조심해라 이 글자, 이 이야기를 더 많이 들으시고요. 유, 이 글자가 있으면은 신내림 받아라. 진지하게 권유들을 많이 받으시는데요. 아, 그러실 필요는 전혀 없으시고요. 내가 이게 명리적으로 내 유전자상에서 요 글자가 있으면은 자수가 왔을 때 자수를 크게 생해준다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거고, 반대로 이 자수 같은 경우도 유금이나 신금이나 이 유금이나 또는 이런 신금이나 이런 게 왔을 때 크게 요 수를 생해주다 보니까 그렇더라. 그리고 운에서 그 기운이 이제 사라지기 시작하면은 어, 나의 촉도 조금 무뎌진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두 글자가 동시에 있다 하시더라도요, 무조건 어떤 신내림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긴 어려워요. 아, 과거에는 선택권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지만 이 두 글자를 갖고 계신 분들은요, 어, 어떤 무언가를 깊이 있는 학문, 이를테면 철학이라든가 어, 심리 상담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대단히 깊이 있고 어떤 사람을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통찰력이 필요한 학문들 공부하시기에 너무 좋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지금처럼 어떤 선택의 폭이 넓은 그런 시대에는 무조건 하나를 정해놓고 그렇게 가시기보다는 내가 갖고 있는 재능이 어떤 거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은 좋으시겠습니다.
네, 그래서 명리하는 사람으로서 저는 이제 여자분들이 조금 부럽기는 합니다. 네, 저도 이제 여성으로 태어났다면 어, 조금 더 음, 어디까지나 변명이고요. <laughs> 네, 네, 어디까지나 본인이 노력하기에 달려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